어?
설명.
어. 아, 이거 만드는 제조 과정 말하라고요?
예, 예, 예.
예, 양념을 먼저 양파랑 생강이랑 마늘이랑 청양고추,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, 그리고 조청, 그리고 이제 흑설탕이 좀 들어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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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요?
그래서 이제 간장하고 맞춰서 양념만 따로 오 일 동안 숙성을 해놔요.
음, 예. 아, 아, 그래요?
그러면 양념끼리 또 숙성이 잘 돼서 어우러져요.
어.
그러면 이제 예, 그 온도 맞춰서 저온창고에 넣어놨다가 그거 이제 고기하고 버물려서 또 삼 일을 놔둬요.
와, 그건, 음, 예. 아, 그건, 아, 예, 예,
그래서 삼 일을 놔두면 저절로 고기가 숙성이 돼서 이제 고기하고 양념하고 버무리는 그 시간에는 많이 치대야 되겠죠.
예,
예, 치대서 온도 똑같은 온도에다 삼 일 동안 놔두면 숙성이 잘 돼요.
예.
그때 이제 초벌 굽는 거죠.
아, 아, 그러면, 아, 한번, 이거 한번 열어보세요. 그 내용물 한번 다시 열어보세요.
막 구웠을 때 모양은 예쁜데 지금은 이미 포장해갖고 냉동시켜 놓은 거라 이게 조금 안 익게 보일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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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아이고 아이고.
아, 그럼 이거 택배, 전국 택배로도 판매하십니까?
어, 택배하죠. 택배 많이 나가고 있어요, 지금.
아, 어, 그럼 그 안에가 몇 개 들었는가요?
여섯 개요.
아, 여섯 개요?
예. 그래서 이제 시중에 거는 초벌을 안 해놓고 팔기 때문에 막상 집에 가서 구우면 요만했던 게 요만해져요.
아, 예, 예, 예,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초벌을 다 해서 이거를 포장을 시켜서 포장을 해서 냉동을 시키는 거라 이제 집에 갖고 가셔서 해동시켜서 구워서 봐도 크기는 변함없이 똑같아요.
예, 예. 어, 예, 어, 예, 어. 아, 그러면 이 안에가 여섯 개가 들었습니까?
네, 여섯 팩이요.
아, 그러면 이제 한 팩에 여섯 개가 들었으면 가격은 얼마인가요?
어, 이거 만 팔천 원이죠, 토탈.
음, 토탈.
예.
아, 여섯 개에 만 팔천 원.
한 장에, 한 장에 삼천 원꼴이죠.
어. 와, 맛있겠네요.
감사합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대파, 양파, 마늘, 그리고 이런 그 양념 주로 야채 유주, 유로 해서 양념을 했기 때문에 키위도 들어가고 해서 굉장히 소화하는 데는 어, 남녀노소 어르신들이 드셔도 좋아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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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음, 아, 참나. 아, 아, 어, 어린이들도 달콤하니까 어린이들, 아, 네, 어,
좋죠, 좋죠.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갖다가 꼭 구워서만 먹을란다 안 하시고 이걸 해동시켜서 잘게 이렇게 칼질을 해요.
어, 예,
잘게 부셔요.
예.
그렇게 해서 아이들 약 그 볶음밥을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.
아, 아, 예, 감사합니다.
고기 볶음밥. 예.